안녕하세요. tvQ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첨단 방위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한국의 방위 기술들은 그야말로 불가침의 방패라고 불리기에 손색이 없죠. 한반도의 불안정한 정세 속에서 이 기술들은 우리의 보호막이 되어줍니다. 먼저 한국의 방위 시스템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최신 레이더 기술입니다. 이 레이더 시스템은 하늘과 바다를 정밀하게 감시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빠르게 탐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기술의 발달 덕분에 사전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답니다. 다음은 무인 항공기 시스템인데요. 이 드론들은 경계 태세를 유지하는 데 정말 혁혁한 공을 세우고 있어요. 하늘에서 적의 동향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하죠. 그리고 제삼의 키워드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입니다. 이 시스템은 잠재적인 위협을 사전에 차단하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위협을 정확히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 단계의 방어망을 통해 완벽한 방어를 구축하고 있죠. 그 뒤를 이어 로봇 도입이 있습니다. 군사용 로봇은 일선에서 사람을 대신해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고 군사작전을 보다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런 미래형 기술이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것은 사이버 방어 시스템입니다. 디지털 시대에 맞춰 중요한 부분을 맡고 있는데요. 사이버 공격에 대한 방어력 강화는 물론이고 정보 보안을 철저히 관리하여 국가의 중요한 데이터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기술을 다시 정리하자면 최신 레이더 기술, 무인 항공기 시스템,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 군사용 로봇 도입, 그리고 사이버 방어 시스템이 있죠. 한국의 첨단 방위 시스템은 이러한 기술들을 바탕으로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며 한반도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불가침의 방패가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겠어요. tvQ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만나요.